안녕하세요, 김철기 예비후보님.
예.
아, 고개 좀 드시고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니, 사무실을 언제 옮기신 거예요?
예, 며칠 됐습니다. 예.
아, 이제 여기 흔히 얘기하는 전략 캠프로 쓰시는 거죠?
네, 그냥 뭐 사무실입니다. 예.
예. 구정도 지나고 그랬으니까 여러 가지 인사 말씀도 해주시고, 뭐,
예, 국민 여러분, 아, 서른 잘 세셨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김철기 이제 선거 사무실을 공, 본격적으로 내고 이제 여러분들 앞에 아, 여러 가지 준비된 모습으로 다가서겠습니다. 아, 첫째는 아, 박근혜 정부로 하여금 우리 중랑구에 예산 폭탄을 퍼붓도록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제가 이제 기회를 아, 봐서 하나씩 발표할 텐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아, 완전 덕담, 덕담인지, 이거 빌, 빌공짜 공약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제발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니고 예, 아, 제가 아, 친박연대를 창당했고 또 이 정권의 탄생에 책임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 아,
이 정권으로 하여금 임기가 끝나기 전에 우리 중랑구에 제대로 일을 하게 하겠습니다.
예.
아, 그리고 저희가 뭐 아주 더 구체적인 몇 가지의 아, 공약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청년 실업 해소 방안도 구체적으로 내놓을 생각이고요.
예. 예. 예.
뭐 특히 아, 비정규직 문제 해결해야 됩니다.
예. 아, 정말 꼭 해야 돼요. 예, 예.
네.
그리고요.
아, 그 밖에 뭐 정말 주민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을 아, 깜짝 놀랄 만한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제 기회가 오는 겁니다.
아,
그동안에 준비되어 있지 않은 아, 분들과 함께 일해 오셨습니다.
예. 예.
정말 중랑구에 이제 아, 주, 지역을 지키고 나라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 오셨으니 개소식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개소식은 아, 경선이 끝난 후에 아, 본선, 왜냐면 어차피 아, 본선을 치러야 하기 때문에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개소식은 아, 본선을 대비해서 아껴두겠습니다.
예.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경선에 자신 있다는 말씀이죠?
꼭 자신 있다는 말은 아니고요. 아, 당내에서 일어나는 일인 만큼 아, 잘 화합해서 마무리하겠다는 뜻입니다.
예. 아, 교묘하게 피해가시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철기 예비 후보님을 만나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더 좀 정중하게 인사하세요.
아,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아, 그것까지 내보내겠습니다.